새 시대를 열어가려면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하나님의 눈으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문제는 누구를 보느냐는 거죠. 제 앞에 사람을 보세요. 예, 부인일 수도 있고 친구일 수도 있고 옆에 동료일 수도 있어요. 예? 근데 이제 뭐 부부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이 여러분을 어떻게 해요? 평생을 살게 해줄 것 같아요? 믿습니까? 사람은 못 믿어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루에도 계속 변하잖아요. 이 사람을 앞으로 노후에 뭐 평생을 저 사람을 믿고 산다? 그거는 불가능한 겁니다. 이천이십 년, 이십삼 년 한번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십시오. 내가 내 힘으로 이 한 해를 견뎌낼 수 있을까? 내 힘으로 정말 변함없이 더 큰 능력으로 이 한 해를 살아갈 수 있을까? 어, 어떻게 보면 우리 자신을 보면 그 불가능해 보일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을 바라보세요. 그러면 내게 능력 주시는 그분을 통해서 우리는 할 수 있음을 깨닫게 되는 줄 믿습니다. 자, 같은 메뚜기라도요, 자기를 바라보는 메뚜기는 정말 메뚜기 같은 삶을 살게 될 겁니다. 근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메뚜기는요, 진정한 승리자가 될 줄 믿습니다. 여호수아 갈렙도 다른 정탐꾼과 다를 바 없는 연약한 존재예요. 그들이 평가한 것과 다를 바 없는 똑같은 존재라는 거죠. 그리고 똑같은 눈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들에게 눈은 다른 눈이 있었는데 뭐냐, 믿음의 눈이 있었다는 겁니다. 같은 사물을 바라보아도 믿음의 눈을 가진 사람은 다른 차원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같은 사람을 보아도 믿음의 눈을 가진 사람은 그 사람을 다르게 보는 줄 믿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은 그 믿음의 눈이 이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사람들은 차원 다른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저는 바라기는 이 새 시대를 열어가는 새 사람이 이 안에 됐으면 좋겠어요. 누가? 신촌은혜로운교회 한 사람 한 사람들이 그렇게 된 줄 믿습니다. 여호수아, 기드온, 다윗, 바울, 종교개혁가 루터, 그리고 놀라운 부흥의 대부, 대각성 부흥을 일으켰던 웨슬리, 모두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어떻게 보면 이방인들까지도 하나님을 만나면 그들은 어떡합니까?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는 사람이 되는 줄 믿습니다. 자, 창세기 삼십구 장에 보면 요셉이 등장하거든요. 요셉은 남의 나라의 노래, 노예로 팔려갑니다. 하인이 된 이 요셉은 그 집 주인인 보디발이 요셉을 믿는 하나님과 함께하게 돼요. 놀랍게도 요셉을 보니까 종인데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면 보이는 거예요.
이천이십삼 년 여러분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났으면 좋겠어요. 아, 저 사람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어떻게 저 상황에서 저런 일이 일어날 수 있어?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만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것은요, 이스라엘이 대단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들이 소수민족이고 보잘것없는 나라였기 때문에 그래요. 생각해보세요. 힘 있는 사람을 선택해서 힘 있는 사람이 힘 있는 일을 행했어요. 하나님 보여요, 안 보여요? 하나님 보이지 않아요. 그럼 누가 한 거예요? 그 힘 있는 사람이 했겠죠. 그 다 그 힘 있는 사람들을 줄서겠죠. 근데 아무 힘이 없고 소수이고 연약한 자를 선택해서 놀라운 일을 일으키신 거예요. 누가 보여요? 하나님이 보이는 거예요. 신명기 칠 장 칠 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그래요. 가장 적은데 하나님이 선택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 인간이 계산하는 숫자의 개념과는 전혀 다른 계산법을 갖고 계십니다. 기드온 군대가 많기 때문에 숫자를 삼백이라고 줄이라고 한 게 아니겠죠. 수많은 미디안 적들과 기드온의 삼백 군사는요, 숫자적으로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기드온 삼백 군사들은 미디안 적을 물리치게 돼요. 어떻게 그게 가능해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하면 승리가 사람에게 달린 것이 아니고 숫자나 어떤 힘에 달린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보여주시고자 하는 겁니다. 우리 신촌은혜로운교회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이런 일들을 행할 수 있습니까? 모두가 입을 모아 얘기해요. 불가능하다. 도대체 말도 안 돼. 돈 있었겠지. 말도 안 돼. 사람들이 거기는 아마 예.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 교회는 장로들이 되게 막 재력가들이 많은 교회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안 그렇거든요. 예. 이 일들을 이루시는데 하나님이 하셨음을 보여주기 위함이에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우리의 힘과 능으로는 아무리 계산기를 두들겨도 불가능한 일입니다. 모세도 기드온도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는 이야기하죠. 저 못해요. 습관처럼 그, 습관처럼 그들이 내뱉는 말이 있는데 뭐냐면 못해요. 난 할 수 없어요. 모세는 이렇게 이야기해요. 내가 누구간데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낼 수 있겠습니까? 못해요. 저는 말도 못하는데요. 어디서 많이 듣던 소리 아닙니까? 일 좀 맡기려 하면 모세처럼 우리가 지금 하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저는 못해요. 아, 요즘 너무 바쁘고요. 아, 지금 경제적으로 힘들고요. 건강이, 건강이 지금 좋지 않고요. 아, 우리 집안 지금 사정이 좋지 않습니다. 저는 할 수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또 기드온도 얘기했죠. 주여, 내가 무엇으로 할 수 있겠습니까? 지극히 작은 지파 중에 한 사람이고 저는 굉장히 작은 자입니다. 라고 이야기해요. 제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모든 이들이 동일하게 얘기하는 게 이거예요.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 약하고 나는 내 아비 집에서 제일 작은 자 아닙니까? 왜 나를? 내가 무엇으로? 라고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할 때 못한다는 그들이 할 수 있다로 바뀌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그들은 체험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이 돼요. 그러고 나니까 어떻게 합니까? 모세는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탈출시키는데 성공해요. 기드온 삼백 명의 용사로 미디안을 물리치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자, 유다의 여호사밧 왕이 있어요. 사방에서 진이, 진을 치고 적이 연합군이 몰려와서 진치고 있어요. 대항할 힘이 없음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습니다. 그리고 기도합니다. 역대하 이십 장 십이 절이에요. 우리 하나님이여, 저희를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성경에 수많은 위대한 인물이라고 하는 사람 다 이렇게 연약한 존재예요. 나는 할 수 없어요. 어떻게 할 수, 할 줄을 몰라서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이거예요. 이 안의 능력은 바로 여기 있어요. 오직 주만 바라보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힘이 되어 주시고 피난처가 되어 주시고 능력이 되어 주실 줄 믿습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분명히 이들은 군대가 없어요, 여호사밧은. 그런데 적들이 자기들끼리 서로 싸워요. 군대를 파송도 안 했는데, 파병도 안 했는데 놀랍게도 지들끼리 싸우다가 다 죽어요. 그리고 그들이 찬양대를 끌고 나갔을 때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 골짜기에 적들이 남겨둔 전리품으로 가득 찬 골짜기가 되는 거예요. 싸우지도 않고 전리품을 얻는 대승을 거두는 은혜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신촌은혜로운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앞에 버티고 있는 장대한 아낙, 아낙 자손과 같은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크고 견고한 성읍도 우리 앞에 있을 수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기만 한다면 이것은 뭐가 되냐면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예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선물이 되는 거예요. 여호수아 갈렙이 말했던 것처럼 우리 앞에 어려움이 있고 장애물이 있어도 그들이 얘기하죠. 저건 우리가 먹어치워야 할 밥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은혜의 역사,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사람이 밥을 먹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영양 결핍으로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믿는 자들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고난과 시련과 장애물이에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 고난과 시련과 이 장애물을 통해서 어떻게 합니까? 그들은 밥을 얻게 돼요. 그리고 어떻게 새 힘을 얻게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거예요. 이 모든 고난과 시련과 장애물들은요, 크든 작든 축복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의 다른 축복의 다른 표현이고 새로운 축복의 통로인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께서 과거 행하신 놀라운 역사들을 자신의 눈으로 분명히 목격하고 체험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자신들을 구별하셔서 보호해 주셨는지 경험했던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위해 싸우는 것을 목격했었어요. 홍해를 가르시는 것도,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주신 것도 누구예요? 하나님이셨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신 것도 하나님이셨어요. 반석에서 물을 내신 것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누가? 자, 옆에 분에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펼쳐질 세계, 지금 이천이십삼 년 위기의 시대, 경제적인 위기, 모든 것들이 다 어려워지고 앞으로 뭐 삼, 삼 년 이상은 우리는 굉장히 어려운 가운데 직면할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는 이 시대, 앞으로 펼쳐질 이 시대 가운데, 살아갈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가장 위대한 힘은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믿음만 있으면 우리는 여호수아 갈렙과 같은 은혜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전 바라기는 여러분에게 이 안에 그 믿음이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설사 어떤 어려움이 닥쳐올지라도 지금의 삶 속에서 우리는 승리를 주셨던 그 하나님께서 동일한 승리를 주실 줄 믿습니다.